테마 육십이 신뢰성과 투명성. 일. 정부의 능력, 권력의 정당성, 정책의 일관성 등은 신뢰의 형성에 영향을 주는 행정적 차원의 변수에 해당한다. 이. 투명성은 정보 공개뿐만 아니라 정보에 대한 접근권까지 포함하는 적극적 개념이다. 삼. 투명성은 공무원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행정이념이다. 사. 우리나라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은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국정에 대한 국민의 참여와 국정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이다. 오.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은 비공개 대상 정보를 제외한 모든 정보를 공개 대상으로 하는 네거티브 방식을 취하고 있다. 육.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비공개 대상 정보가 포함된 경우에는 정보 목록의 해당 부분을 갖추어 두지 아니하거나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칠. 유비쿼터스 정부의 실현은 행정정보공개 제도의 실질적 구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